안녕하세요. 급식에 미치다의 오광훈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여름을 맞이하여 특별한 보양식을 소개합니다. 오늘의 재료는 반각입니다. 닭고기는 조리하기도 쉽고 영양가가 높아서 여름철 원기 회복으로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특히 닭가슴살 부위에는 피로 예방과 회복에 효과가 뛰어난 이미다졸디펩티드가 많이 함유되어 있고, 더위로 떨어진 인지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는 신경절단 물질 중에 하나인 타이로신도 풍부합니다. 그래서 무더운 날씨로 인해 집중력이 저하되고 피로도가 높은 아이들에게 아주 좋은 식재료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반각 오븐구이, 지금 저와 함께 만들어 보시죠. 오늘은 여름철 보양식으로 제격인 오븐 반각구이를 함께 해보았습니다. 조리 방법은 간단하지만 맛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여름철 무더운 날씨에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정말 좋은 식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응용하고 싶은 식재료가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